뭐라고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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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말 너무 힘드네요.
알람 좀 꺼주세요.
어, 어, 아, 안녕하세요. 아, 안경 좀 어떻게 해주세요.
아, 고객님 요거는
<laughs> 갑자기 고객님?
고객님 이거는요, 이 김서림 방지 안경 수건 하나면 해결돼요. 제가 한번 해드릴게요.
네.
음. 김서림 방지 안경 수건을 이제 평소에 안경 닦는 것처럼 닦아주시고, 다음으로 일반 안경 수건으로 한 번 더 닦아주실게요. 그러면 짜잔! 이렇게 한번 써보세요.
네. 어, 마스크를 써도 김이 안 서리네요? 이건 정말 신세계예요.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마스크를 끼면서 많은 분들이 불편해하시는 김서림에 대해서 방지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알려주세요.
바로 이 김서림 방지 수건인데요. 한번 열어볼게요. 짠! 이렇게 일반 안경 수건처럼 되어 있어요.
김서림 방지 안경 닦기의 효과가 얼마나 있는지 께서 실험을 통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그럼 지금부터 가봅시다.
가시자! 아, 가봅시다, 나. 밖에 갑자기 폭설이 내리고 있는데 이 김서림 방지 안경 수건을 한쪽 렌즈에다가 사용하고 나머지 한쪽은 일반 안경 수건을 사용해서 닦아줄 거예요. 가봅시다. 효과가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최고.
아니 왜 고양이 밥그릇을 갖고 와?
실험하려고요.
얘 물을 어떻게 먹으라고.
아주 뜨거운 물을 담았어요.